워크북이에요. 워크북 몇 쪽이에요? 118쪽이야. 118, 119 빠르게 갑니다. 자, 이제 피타고라스까지 시험 범위니까요. 이거 잘 끝내봅시다. 피타고라스의 수가 있어요. 3, 4, 5, 6, 8, 10. 이 정도 아시죠? 자, 이거 가볼게요. 피타고라스의 수만 외우면 그닥 어렵지 않아요. 직각이 쳐다보는 거 20이니까 4배 커질 것 같아요. 그래서 각각 4배씩 커지면 12, 16, 20. 이게 피타고라스의 수입니다. 맞습니까? 좋아요. 배은별 답은 몇 번? 밑에 거 답은 몇 번이에요? 755번. 두 개요? 자, 우리 직각삼각형인 거 우선은 알고 있는 거 한번 가봅시다. 3, 4, 5, 6, 8, 10. 또 있나요? 85, 17. 요렇게 있죠. 자, 2, 3, 4, 뭐 6, 8, 10이니까 이런 건 아닌 건 알겠는데 나머지 헷갈리면 사실은 피타고라스 끝까지 확인하셔야 돼요. 어떻게 하죠? 3의 제곱 더하기 5의 제곱은 7의 제곱과 같다. 이래야지 피타고라스인 거예요. 근데 얘가 아니니까 피타고라스가 아니죠. 네, 요거는 여러분들 나머지 것도 해보셔야 됩니다. 답은 그래서 2개. 자, 756번입니다. 예각삼각형, 직각삼각형이 아니라 예각삼각형인 경우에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다. 같으면 뭐죠? 직각삼각형. 예각삼각형은 가장 얘가 긴 변인 거 확인하시고요. 그랬을 때 제곱을 한 게 얘가 더 작으면 예각삼각형이에요. 그럼 얘는 위에다 제곱한 거 써볼게요. 제곱, 제곱, 제곱인데 더했을 때 얘가 더 어때야 돼요? 작아야 돼요. 자, 제곱, 제곱, 제곱인데 더했을 때 얘가 어때야 돼요? 작아야 돼요. 그게 예각이죠? 만약에 더 커요. 그럼 무슨 거죠? 둔각 삼각형이 되는 거죠. 둔각. 물론 이렇게 가장 긴 변이 뭔지 확실하게 알 때. 근데 A, B, C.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C제곱이 있는데 얘가 더 작아. 그럼 얘는 예각 삼각형이라고 할 수 없어요. 한지윤. 얘는 예각 삼각형이 아닙니다. 왜일까요? 왜일까요, 김민재? 그렇죠. C가 가장 긴 변인지 아직 모르죠. 그냥 얘는 C가 예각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A, B, C입니다. C가 그냥 예각이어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C제곱이 더 작다. 요것만 증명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렇게 생길 수도 있죠. <clears throat> 여기가 C예요. 여기가 B고 얘가 A입니다. 얘는 지금 둔각 삼각형이잖아요. 근데 C로만 보면 예각이잖아요. 얘는 그냥 예각만 증명을 한 거예요. 문자에서는 그렇습니다. 근데 숫자에서는 누가 가장 긴지 명확하죠? 그래서 9의 제곱, 12의 제곱이 요거의 제곱과 어떤지 비교할 수 있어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빠르게 갑시다. 757번입니다. 얘가 대표적인 문제입니다. 여기가 안에가 직각삼각형이므로 요거 더하기 요거는 요거의 넓이와 같다. 기억나시죠? 여기 16, 25니까 여기 넓이는 9가 돼야 되는데 길이로 알 수 있어요. 여기가 16이니까 요변의 길이 4, 여기가 9니까 요변의 길이 3, 여기가 25니까 요변의 길이 요 피타고라스. 요거의 넓이는 4 곱하기 3 나누기 2. 맞습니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758번입니다. 어디 길이 구하래요? BD의 길이를 구하래요. 여러분, 요 삼각형으로 BD의 길이는 우린 못 구해요. 우린 지금 피타고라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 큰 삼각형에서 구할 수 있는데 우선 뒤에 있는 게 직각삼각형이에요. 자, 뭐죠? 3, 4, 5, 6, 8, 10. 피타고라스 대표적인 숫자죠? 그래서 지우 CH의 길이가 얼마입니까? 얼마죠? 6이죠. 자, 이제 큰 삼각형으로 가시면 돼요. 자, 여기가 얼마가 됐어요? 갑자기 15. 자, 우리 이것도 외운 거예요. 여기가 15, 여기는 8. 그럼 요만큼의 길이 얼마입니까, 지우? 8, 15, 17 좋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거. 자, 이런 문제가 어려워요. 왜냐? 보조선을 그어야 되기 때문이죠. 자, 요 사다리꼴의 넓이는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인데 이 높이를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보조선을 그어서 이쪽 피타고라스를 해야 합니다. 여기가 4니까 남는 거 6이죠. 자, 요 직각삼각형 가볼게요. 6, 8, 10 이해하셨어요? 높이가 얼마예요? 8 나온 거 이해되세요? 그래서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로 넓이 구할 수 있죠. 답은 그래서 몇 번입니까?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얘가 직사각형처럼 생겼지만 사실 얘는 직각삼각형으로 하시는 거예요. 여기가 직각입니다. 자, 여기가 9, 12, 김하온. 여기 얼마죠? 9, 12, X. 15, 9. 앞에 시간에서 했어요. 직각삼각형일 때 요거 구할 거예요. Y 구하는 공식이 뭡니까? 배은별? 좋아요. 9 곱하기 12는 소자 공식 Y 곱하기 15와 같더라. 자, 요거 외웠었죠? 자, 요거 곱하기 요거는 요거 곱하기 요거랑 같다. 그래서 y는 9 곱하기 12를 15로 나누시면 됩니다. 그래서 y값 5분의 36 나옵니다. 분수예요. 자, x는 15였고요. 얘가 y예요. x에서 y를 빼면은 돼요.
빼는 것까지는 여러분들이 하시죠? 자, 밑에 거 갑니다. 요거 내가 마지막 수업 시간에 공식 얘기했네요. 여기가 직각일 때만 성립을 합니다. 뭐라 그랬어요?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은 X자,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과 같다라고 했죠. 자, 그런데 지금 뭐 개뿔 나와 있는 게 12밖에 없어 보이나? 요 길이를 눈치챌 수 있습니다. 유은서 D2의 길이가 얼마입니까? 한지윤 얼마죠? 6이죠. 중점 정리가 되겠습니다. 전체 12에 쳐다보는 거예요. 절반. 괜찮아요? 그래서 6의 제곱 더하기 12의 제곱은 X자 CD의 제곱 더하기 A2의 제곱과 같더라. 그래서 얘를 통째로 구하라고 했으니 너무 쉽죠? 두 개 더하시면 되네요. 답은 180. 자, 얘는 못난이 사각형입니다. 근데 못난이 사각형인데 여기가 수직이라면, 자, 공식이 있다라고 했어요. 마주보는 거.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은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과 같더라. 25 더하기 BC의 제곱은 4, 4, 4, 16 더하기 마주보는 거 CD의 제곱과 같더라. 이게 공식인데, 자, 요 모습을 구하래. 어? 나왔네? CD의 제곱 요거 서로 어떻게 하면 돼? 자리를 바꾸면 되겠네요. 25 빼기 16은 너 절로 가라. CD의 제곱 빼기 BC의 제곱과 같더라. 요 꼴로 바꿀 수 있죠? 그래서 계산을 하시면 돼요. 9. 자, 밑에 거 모르겠다고 하온이가 질문했던 것 같은데요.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얘가 직각삼각형이잖아요. 그랬을 때 요거 더하기 요거는 요 전체와 같다라고 얘기했죠. 왜 그렇다 했죠? 여기 수직으로 내려 꽂았을 때 요 직사각형의 전체 넓이가 요쪽의 정사각형의 전체 넓이와 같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삼각형 4개를 외워야 된다고 했습니다. 지금부터 외우겠습니다. 첫 번째, B, F, L입니다. 얘랑 넓이가 똑같은 거. B, F 동일하게 가고 얘가 지금 수직이잖아요. L을 A로 옮겨서 율로 갑니다. 그러면 빨간 색깔과 파란 색깔의 넓이가 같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 파란 색깔과 합동이 있습니다. E, B, C 얘가 파란 색깔과 합동입니다. 왜냐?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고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고 가운데 끼인 각이 동일합니다. 그래서 SAS 합동이라고 했죠. 지금 총 3개의 삼각형의 넓이가 똑같고요. 마지막 피날레 요 노랑 색깔 삼각형이랑 얘는 그대로 두고 이렇게가 평행함으로 C를 A로 옮겨서 빨간 색깔 요렇게 하죠. 그러면 처음 시작했던 빨간 색깔, 파랑 색깔, 노랑색, 마지막 빨간색이 다 똑같죠. 요 직사각형의 절반과 요 정사각형의 절반이 같으니 요쪽 직사각형은 여기 정사각형 넓이와 같은 거죠. 자, 삼각형 4개 들어갑니다. 장예은, BFL, BFA, 뭐야? BFA, F, 뭐라고? FAB? FBA? 어쨌든 요거. 자, 얘랑 합동인 거 가겠습니다. 안지우. ABF와 합동이요? 뭐라고? BC. 자, 요거죠. 얘랑 넓이 똑같은 거 가겠습니다. 김민재. 잘했어요. 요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해할 수 있겠어요? 다음 중 옳지 않은 것 가겠습니다. B, 2번. B, F, L. 요거요? 요 삼각형은 전체 사각형이 아니라 그거의 절반이에요. 그래서 얘는 전체 넓이라는 뜻이잖아요. AB의 제곱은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요. 그쵸? 틀린 것은 2번이 되겠네요. 자, 요거 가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4개 삼각형이 합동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요 네, 안 나와 있나요? 근데 합동은 맞아요. 왠지 해볼까요? 여기 직각이고요. 전체 6에서 여기 빼면 2죠? 여기 얘랑 길이 똑같으니까 4니까 여기도 4고 나머지 2야. 그래서 요거랑 얘랑 무슨 합동입니까? 1번이랑 2번. 안지유 무슨 합동입니까? 1번이랑 2번 무슨 합동? 2, 4 직각이니까 SAS 합동이에요. 합동이니까 시작을 한번 해보죠. 자, 여기가 2고요. 여기가 2고요. 여기가 4입니다. 그럼 피타고라스 이용해서 어디 알아낼 수 있냐? 이 길이를 알아낼 수 없고 이 길이의 제곱을 알아낼 수 있어요. 맞아요? 요 길이 2h의 제곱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 얼마죠, 배은별?
20이죠. 왜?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 얘의 제곱이니까요. 그래서 4 더하기 16이니까 20인데요. 얘들아, 2h의 제곱이 이거의 넓이라는 거 이해할 수 있겠니? 넓이, 정사각형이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인데 가로 곱하기 세로가 길이가 똑같으니까. 답은 그래서 넓이는 그냥 20인 거야. 20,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자, 밑에 거 갑니다. 공식 외우겠습니다. 자, 효원이 가겠습니다. 여기가 5고요. 여기가 정사각형이니까 여기가 13입니다. 효원씨, 요만큼의 길이 얼마입니까? 12, 5, 12, 13. 피타고라스의 수죠. 이만큼이 12예요. 거기에서 동일한 5를 빼면 돼요. 12에서 5를 빼면 7. 한 변의 길이가 7인 정사각형의 넓이 49. 이건 쉬우니까 빠르게 넘어가죠. 몇 문제 안 남았어요. 빨리 갑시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지금 얼마? 10인 9를 딱 잘랐어요. 평면으로 잘랐을 때 이 평평한 단면, 원을 얘기합니다. 요거 반지름이죠. 단면은 원인데요. 원의 반지름입니다. 유은서, 반지름 얼마입니까? 이만큼 반지름 얼마죠? 김하온 얼마입니까? 6이죠. 3, 4, 5, 6, 8, 10. 피타고라스의 수니까 여기가 6입니다. 단면의 넓이는 파이 r 제곱이니까 36파이. 피타고라스의 수 뭐 쉽죠? 공식만 몇 개만 외우면 끝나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가겠습니다. 얘가 반원입니다. 얘가 직각삼각형일 때만 성립을 해요. 천천히 가죠. S1 더하기 S2는 S3과 같습니다. 맞아요? 자, 다시 한번 S1 더하기 S2는 뭐랑 똑같다고요? S3과 같죠. 자, 그런데 지금 S1의 넓이는 나옵니다. S1의 넓이 갈게요. 반지름이 6입니다. 파이 R 제곱, 원래는 36파이인데 절반을 나눠야 돼요. 그래서 S1의 넓이 얼마? 18파이. S2는 모르는데 S3이 얼마라고 나와 있네요. S3 얼마? 50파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S2는 얼마가 돼요? 32파이라고 알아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얘가 얼마라고요? 32파이라고요. 했어요? 그럼 여기가 32파이면요. 여기가 32파이면 반지름 R을 알아낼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어떻게 알아내면 돼요? 파이 R 제곱, 파이 R 제곱의 절반 돼요? 그게 얼마다? 32파이다. 파이 파이 없애고 2 곱하면 64는 R 제곱, 효원이 반지름 얼마? 8이다. 잘했어요. 여기 8입니다. 됐죠? 그럼 여기가 8이면 여기 전체 길이 얼마 효원이? 16. 좋아요. 왜냐? 나는 지금 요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알아내야 돼요. 자, 여기 반지름 얼마였어요? 6이었어요? 네, AB가 12네요. 12 곱하기 여기가 원래 8이었어요. 근데 전체 길이 얼마?
16 나누기 2, 그게 S4가 되는 거예요. 할 수 있겠습니까? S1은 방금 전에 구했고요. S1 18파이, S4는 삼각형입니다. 파이랑 삼각형의 넓이는 더해지지 않아요. 그래서 18파이 더하기 96이다.